안녕하세요. 차홍룸 서초점 디자이너 서난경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염색을 해보려 해요. 지난 여름 가을 동안 오렌지와 레드 계열로 염색을 계속하다 보니까 붉은기가 많이 돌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붉은기를 잡아줄 수 있는 애쉬 계열의 샌드베이지로 염색을 해보려 해요. 오늘 염색을 도와줄 화윤님과 한우님이에요. 감사합니다. 오잉? 저희는 염색 시술 시 두피 보호제와 모발 보호제를 꼼꼼히 발라서 최소한의 손상으로 진행하고 있어요. 믿고 방문해보세요. 벌써 시간이 다 돼서 샴푸 받고 올게요. 짜란! 다음날 드라이하고 찍어봤어요. 색감이 너무 안 담겨가지고 아쉬워요. 전과 비교하면 붉은기가 많이 잡히지 않았나요? 그럼 다음에 봬요. 안녕!